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게 뭘까라고 되어 있는데 먼저 첫 번째 문장을 보자. We tend to assume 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때 tend to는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야. Assume이라고 하는 표현은 가정하다. 그지? 뭔가를 가정하는 경향이 있다. That 요렇게 가서 얘가 접속사가 됩니다. The way to get more time 요렇게 잘라서 이렇게 갖다 놔야 되겠지? 방법이야. 그럼 얘가 주어다. 더 많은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 방법은 해서 요 is가 동사야. 방법은 to speed up. 여기서 이 to 부정사는 주격 보어. 속력을 더 높이는 것. 이게 오히려 시간을 많이 갖는 방법이라고 우리는 가정을 한단 말이야. But 하지만 speeding up, 속력을 더 높이는 것, 이게 주어제. 속력을 높이는 것은 실제로 actually 이게 부사이가, 그죠? Slow us down, 우리의 어떤 우리를 us down이니까 속력을 뭐 더 낮추게 된다는 말이야. 됐지? 어, 대명사는 반드시 쌤이 가운데 넣어라 이렇게 얘기를 했지. 요거 뒤로 보내면 안 된다. Anyone who, 자, 요것도 요렇게 받아가자. 얘가 주격 관계 대명사겠지. 어떤 사람이 has ever rushed, rush 뛰어나오는 거지. Out of the house, 집 밖으로. 이때 out of는 뭐뭇을 벗어나서, 자, 집 바깥으로 돌진해 나온 어떤 사람이 only to realize, 깨닫게 됩니다. 원래 보통 이렇게 컴마 찍고 나서 이 only는 해석을 but으로 많이 하겠죠. 하지만 깨닫게 된다 이 말이야. 자, 집 바깥으로 빨리 뛰어나왔던 어떤 사람이 도대체 무엇을 깨닫느냐? 요 that이 접속사야. 그들의 열쇠와 지갑이, 이제 얘가 주어겠지. 그 지갑이, 얘가 동사야. Sitting on 하면 앉아있다. 이 말은 놓여있죠. 바로 kitchen table 하면 부엌 식탁 위에, 부엌 식탁 위에 자동차 열쇠와 지갑이 놓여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 이 말이에요. 이 어떤 사람이, 이제 여기가 주어지. 이 anyone이 주어란 말이야. 그럼 이 anyone에 걸리는 동사는 바로 여기 있는 know, 얘가 동사야. 굉장히 주어하고 동사하고 멀어져 있지? 이것을 오로지 너무나 잘 알고 있다는 말이야.
됐지? 그래서 집 바깥으로 막 뛰어나오면 어? 내 열쇠 어디 있지? 내 지갑 어디 있지? 자, 이렇게 이것을 깨닫게 된다 이 말이겠지. And 그리고 이것은 not just 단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효율적인 부분이 아니다. That is reduced. 줄어든, 줄어든 효율성이 아니라는 거야. 시간을 speed up, 빨리 하는 게 오히려 더 많은 시간을 가진다라고 해서 굉장히 빨리 집 바깥으로 나왔지만 다시 열쇠와 지갑을 가지고 간 거지. 이거는 효율성이 없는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줄어든 효율성이 아니다. 이 말은 오히려 효율성이 떨어진다 이런 뜻이 되겠고, The quality of the experience야. 이와 같은 경험의 어떤 질적인 부분은, 자, 요렇게 묶어서, 자, 이러한 경험에서의 질적인 부분은 너무나 또한 고통스럽습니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여기서 as는 접속사야. 우리가 become less야. 덜 깨닫고 덜 마음을 쓰지 않았을 때는 이 고통은 또한 너무나 크다 이 말이겠지. Have you ever eaten? 당신이 먹어본 적이 있습니까? 전체 식사를 without, 뭐 없이. 자, 이 without이 전치사야 뭐지? Tasting 하면 맛을 보는 건데 그 식사의 어떠한 부분도 맛을 느끼지 않고, 맞나? 다시 한번. 어떠한 부분도 맛을 느끼지 않고 전체 식사를 먹어본 적이 있느냐? Hurrying up, 이렇게 서두른 것은, 서두른 것은 doesn't just give up, 우리들에게, 이게 간접 목적어예요, 그죠? 우리들에게 주는 것이 아니다. 시간이 덜 사용된다는 것을 주는 것은 아니다 이 말이야. 이것은 또한 steal, 오히려 훔치게 됩니다. 바로 즐거움과 benefit, 어떤 이점을 from the time, 시간으로부터, 맞나? 시간으로부터 나오는 즐거움과 이점을 훔친다 이 말이에요. 그 시간은 결국 여기서 이 that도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봐야 돼. 우리가 이때 do가 이 have라는 동사 이걸 강조하는 거지. 그리고 이 have에 목적 없는 거지. 맞지? 그럼 우리가 정말로 갖고 있는 그 시간, 우리가 정말 어? 실제 우리가 딱 갖고 있는 이 시간, 이 시간이 주는 즐거움과 이점, 이거를 훔친다. 이 말은 모든 걸 빨리 움직이기 때문에 그 시간이 주는 즐거움을 느낄 시간도 없이 그냥 또 가쁘는 거야. 다른 일, 그지?
For many of us는 우리들 많은 사람들에게, 자, 이때 for가 전치사야. 자, 우리들 많은 사람들에게 hurrying, 서두르는 것은 a way of life, 바로 삶의 한 방식이 됩니다. Some of us, 우리들 중에 몇몇은 즐깁니다. Thrill 하면 짜릿함을 얘기하지. 짜릿함을 줍니다. 그 다음에 뒤에 보면 여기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는 있는데 직목이 없지. 직목이. 그지? 직목이 없단 말이야. 그럼 요 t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이것이 우리들에게 주는 어떤 짜릿함을 우리 몇몇은 즐긴다. 반면에, 반면에 others, 다른 사람은 바로 이게 피피아이가 피피. 이 crazy가 형용사거든. 그럼 얘는 주격 보어가 되어서 다른 사람은 거의 미칠 지경에 이르게 된다는 거야. 지속적인 압박감에 의해서. 자, 이때 by가 전치사죠. constant는 꾸준한 지속적인 압박감. 이 압박감에 의해서 다른 사람은 거의 미쳐버리게 됩니다. 그리고는 feel, 느낍니다. 뭘 느끼느냐? That, 접속사야. 그들의 삶이 speeding up, 속력이 더 빨리 뭐한다? 삶이 속도를 가하게 되는 거야. 어느 정도까지 삶의 속도가 빨라지느냐면 unacceptable, acceptable 원래 수용 가능, un이 붙었으니까 수용할 수 없을 정도. 맞나? 자, 수용이 될 수 없을 정도까지 그들의 삶의 속도가 굉장히 빨라진다는 거. 그것을 또한 느끼게 되더라 이 말이야. 자, 그래서 지금 여기는 두 가지를 얘기했다. 하나는 짜릿함을 주는 반면에 어떤 한 사람은 굉장히 crazy, 미쳐버릴 정도가 되는 거. Either way, 어떤 방식으로든, 자, 여기서 either way는 어떤 각각의 방식으로든 거의 certainly, 확실하게 우리 삶의 영역은 존재합니다. 자, 우리 삶의 영역이 거의 존재하는데 이 우리 삶이 그렇다면 어떤 삶일까? could be라고 해서 이 동사제. 그럼 얘는 당연히 주격 관계 대명사겠지. 자, 우리 삶은 강화됩니다. 약간의 go slow면 느리게, 맞지? 약간은 좀 느린 behavior면 행동이야. 그럼 얘 by가 전치사고, 그럼 얘가 목적어 아이가, 그지? 그러면 약간은 좀 느린 그런 행동에 의해서 뭐가 되어지는, 강화되어질 수 있는, 맞지? 그런 우리 삶의 어떤 영역, 이 영역이 분명히 있다 이 말이야.
됐지? 그 앞에서 지금 이 사람이 하고자 하는 얘기는 너무 빠르게 우리가 삶을 살기 때문에 우리 삶에 있어서의 속도가 조금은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예, 그래서 정답으로 이제 우리가 하는데, 자, 그럼 여기에 한번 봐라. 맨 마지막 문장이 결국 주제문이 됩니다. 지금 여기 보면 이 맨 마지막에 either way부터 시작 여기까지가 이게 주제문이야. 그럼 이 사람이 하고자 하는 얘기는 뭐냐? 우리 삶에 대한 영역이야. 근데 이 우리 삶에 대한 영역이 도대체 그럼 어떤 삶에 대한 영역일까? 처음에 힌트는 이거야. 항상 이 but이 나오잖아. 이렇게. but이 나오면 앞에를 도입하고 but 뒤에 나오는 부분이 이 사람이 말하는 키워드가 여기 있습니다. 봐라. 시간을 더 많이 얻고자 속도를 낸다. 그런데 속도를 내는 것은 실제로 우리를 뭐한다? 늦추게 만든다. 요게 핵심이야, 요게. 그래서 여기에 있는 녀석이 내려와야 돼, 이렇게. 그래서 뭐라 돼? 빈칸의 마지막 빈칸은 처음에서 힌트를 준다. 처음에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지를 잘 봐야 된다. 그리고 anyone 할 때 이 any는 항상 뭐일 때 사용한다? some이나 any는 예를 들 때 쓰지. 그리고 여기 and가 대문자가 될 때는 그 예를 첨가하는 거야. 그럼 여기 첫 번째 예가 나와. 그 다음 여기는 두 번째 예가 나오는 거지. 그리고 나서 보면 여기에 부정문이 나와. 서둘러 가는 것은 오히려 우리들에게 시간을 덜 주게 됩니다. 오히려 즐거움과 이점을 훔치게 된다. 맞지? 그러면 여기에 있는 내용도 역시 힌트가 되겠지. 이해됐나? 자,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정답은 속도를 좀 늦추면서 우리의 어떤 인생을 즐겨야 된다. 이 얘기를 하는 거지. 정답은 삼 번이 정답이 됩니다.